픽처.
여기 오잖아요.
그렇지, 나이스, 나이스. 이는 캐도 없고요. 캐도 없고요. 어, 이는 캐도 이는 캐도.
여러분 한국에서 살잖아요.
자, 자.
사람들이 역한테.
뱅, 뱅. 자, 뱅크 퐁당 이거 퐁당 이거 퐁당 타자, 타자.
자, 양쪽에 추가.
럼즈, 럼즈.
자, 플레이어가 이겼고요.
퐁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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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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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보자, 가보자.
플레이어만
Let's go, let's go. 지지 않는 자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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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되지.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아, 페어까지, 페어까지, 사이드 배팅까지, 배팅까지 빨아버리는 빨아버리는 청소기.
수고하셨습니다.
플레이어, 플레이어. 오, 좋아, 오, 좋아. 파이팅 있어, 파이팅 있어. 그렇지, 그렇지, 나이스. 아, 배팅, 아, 배팅, 파이팅 있어요. 누구야, 누구야. 이름 안 바뀌어, 안 바뀌어. 뱅커, 뱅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이 사람, 이 사람 완전히, 완전히 외향적. 좋아, 좋아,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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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연타, 연타도 받고, 받고, 연승 연패 이벤트 다 이벤트 다 있어요. 어? 포인트 추가로 받아가, 받아가 같이 업어가, 같이 업어가 때리면 얼마 재미, 얼마 재미. 칠에, 좋아. 그렇지, 팔레 팔레. 가오시고, 가오시고. 와, 미쳤다, 여러분들. 미쳤다, 여러분들. 호스바, 호스바, 뒤늦게 오신 분들, A, A, 오세요, 오세요. 퐁당 기가 막힙니다. 기가 막힙니다. 완전 장당이에요. 이런 퐁당은 십 년이 지나도 안 오죠. 안 오죠. 십오 년 십오 년 주기로 옵니다. 어, 어, 큰일 납니다, 이거. 큰일 납니다, 이거. 레전드 바, 레전드 바. 식스 좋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그렇지, 그렇지, 나이스! 어, 그건 아니죠, 그건 아니죠. 어, 자주 오죠, 자주 오는데, 자주 이런 방, 이런 방을 캐치하기 굉장히 어려워, 굉장히 어려워, 여러분들. 저는 바로 뭐 캐치해버리잖아, 캐치볼, 캐치볼. 나이 캐치, 나이 캐치. Let's go, let's go. 이런 방, 이런 방에서 장줄 장줄 봐 봅니다. 봅니다. 그것도 맞죠? 그것도 맞죠? 오케이, 식스, 식스. 오케이, 칠 좋아요. 칠 좋아요. 가라차, 가라차, 제이요. 몇 연타야 이거. 이거. 둘, 넷, 여섯, 여덟, 열. 진짜 십 연타네. 진짜 십 연타네. 자, 뱅커, 뱅커.
목표 금액, 목표 금액 일억 오천이었거든? 일억 오천 금방 달성했구나, 이거 뭐, 이거 뭐. 어? 어? 완전, 완전, 맞, 아하, 바로 꺾이지, 바로 꺾이지. 아하, 아하. 바로 꺾여, 바로 꺾였구네. 자, 세컨. 버티기! 버티기! 까비! 째, 째, 아! 아, 좆됐다. 아, 좆됐다. 좆됐어요. 좆됐어요. 어, 올라갈, 올라갈 때 내려갈 때 내려갈 때 내려가 내려가 보네. Bank second, bank second. 내가 좋아하는, 내가 좋아하는 자리. X 갑니다. 아직 아니야, 아직 아니야. 이거 한 방으로, 한 방으로 다시 일억 오천 갑니다. 이거 한 방으로, 이거 한 방으로. 바카라는, 바카라는 한 방이야. 식스. 좋아, 좋아. 삼 대 삼, 삼 대 삼. 그렇지, 그렇지, 나이스! 나오세요, 나오세요. 올라가잖아, 올라가잖아. 어, 편안하네, 편안하네. 플레이어죠, 플레이어죠. 계단 내리, 계단 내리, 계단 내리시고. 오케이, 플레이어 가오세요, 가오세요. 자, 여러분, 자, 여러분, 새로 좋아요, 좋아요, 표, 표. 단육방, 단육방, 여기까지 편하게 한번, 편하게 한번 주십시오. 오케이, 오케이, 뒷발, 뒷발, 구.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가져오시고, 가져오시고. 어, 오늘 딜러, 딜러, 프링이랑 얘, 프링이랑 얘 이름 뭐고? 이름이 아주 안 맞, 아주 안 맞네. 자, 이거 플레이어 다시 한번 다시 한번 가보자, 여러분들. 플레이어, 플레이어.
인간미를 인간미를 또 한번 보여줘야죠. 자, 배팅, 자, 배팅 망하겠습니다.
오케이, 빨리 까봐, 빨리 까봐. 삭, 스피드, 스피드. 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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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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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오, 오, 하이라이트, 하이라이트. 아, 뒷발 오라고 말, 오라고 말씀드렸어요. 어, 바로 오가, 바로 오가, 오가 바로 바로 참지 못하고 오가 나와버려요, 여러분들. 어, 아주 좋아요, 아주 좋아요. 자, 이거는 플레이어 다시 안 가, 다시 안 갈 수가 없죠. 오케이, 오케이.
자, 배팅, 자, 배팅.
오케이, 오케이.
어, 팀 많이 팀 많이 나이스! 나이스! 아주 좋아요. 아주 좋아요. 개먹, 개먹. 그림을 그림을 그리는데 나는 나는 완전히 막 피카소야 지금. 어, 그림 그림대로 다 나와버려. 다 나와버려.
가져가세요, 가져가세요.
어? 어? 제가 바로 제가 바로 에이아이가 에이아이가 아닌가 싶습니다.
대박, 대박. 저도 저도 이렇게 한번 걸어보고 싶, 걸어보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딜러, 딜러 살아있어요.
아, 딜러 아, 딜러 살아있어요. 살아있어요. 많이 줬을 것 같아.
것 같아.
진짜. 진짜. 어?
플레이어 내추럴 뱅커 상위수 플레이어가 승리했습니다.
아하. 아하하.
축하드립니다.
어? 잘한다, 잘한다 하니까 진짜 잘한 줄 아네.
상근님도 오셨네요.
갑자기.
어서 오세요.
오케이. 자, 뱅크 꺾어버려. 마틴 들어가. 꺾어버려. 에이아이가 인류를 멸망시킬 수 있다는데 아시나요? 뭐 그럴 수도 있다는 그런 뭐 가설이 있죠.
자, 뱅커 뱅커 승리했습니다.
팔라이스! 가지고 바로 꺾이는 여지 없다.
삼백육십오 분들 축하드립니다.
여러분들. 어, 흐름 미쳤어. 이거 살아있어. 좋아, 가보자. 이거 빠따 있게 싹싹싹 가가 이억 찍고 마무리할게요. 노래 깔 움직이는 거.
예, 그냥 아, 안 되네요.
노래 추천 한번 들어오세요.
배팅 마감하겠습니다.
노래 추천 한번 들어오세요. 아무도 나를 막을 수가 없어. 미쳤어요, 지금. 환장합니다. 자, 플레이어. 어, 들어오세요. 플레이어. 쌈뽕하게 들어와. 어우. 어우, 빵빵. 빵, 그렇지. 지랄. 아, 빵을 지금 몇 개를 까는, 다섯, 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깠네. 야, 요렇게 되면은, 이거는 뭐, 해야 되나. 이거는 뱅크 내려줘야죠. 자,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가봅시다.
어서 오십시오.
아, 쌈뽕한 노래 틀어달라면은 여러분들 노래 추천 한번 해주세요. 자, 식스 투.
자, 플레이어
오케이, 내려가고. 자, 파이브 쓰리. 아하. 이거 한번 흘려볼게요.
내려가는 게 좋아요.
창모의 에프더블유비.
비즈니스도 좋지 않나요?
이거 한테 흘리겠습니다. 창모의 에프더블유비 한번 들어보자. 어, 어떤 노래, 깔쌈한 어떤 노래인지 한번 보겠습니다.
보불보불보불검 노래를 한다. 아, 그 노래가 아닌데 무슨 노래였죠? 자, 플레이어 내추럴 두, 뱅커도 내추럴 투로 내추럴 타이가 되겠습니다. 백삼십팔 분들 축하드립니다.
야, 이거 여러분들, 이거는
탕후루 해주세요. 탕후루.
이거 플레이 한번 볼게.
탕후루.
창모가 이런 노래가 있어?
내 맘에 반짝 다 타이가 나오려나? 설마 two tie?
킹.
플레이어 오, 칠.
자, 파이브. 아, 디발 삼!
대박.
아, 타이, 나이, 다행이다.
대박. 자, 둘 다 칠 장으로 두 개 타이 대결 되겠습니다.
아, 창모가, 아하, 노래 감각이 많이 죽었어.
백칠십구 축하드리고요.
지금, 지코가 노래 나와가지고 따라잡아 보려고 지금 하고 있는데, 지코 발톱 때만큼도 못 따라갑니다.
또 시작이 나오네요. 아닙니다. 또 시작입니다.
지금.
유찬님.
큰일 났어, 창모.
어서 오십시오. 자, let's go.
이걸로 일 등 했다는 거는 나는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플레이어 바카라,
대한민국의 리스너들이 귀가 다 썩은 것 같아.
플레이어
오케이, nice!
플레이어가 승리했고요. 사백만 원 기부 축하드립니다.
Nice! 자, 플레이어 다시 한번 가보자. Let's get it! 지코 구하라 포동친 용의자로 지목됐다는데, 아, 봤는데, 저도 봤는데, 그거는 지금 지코가 강력하게 법적 대응하고 있습니다.
마음은
여러분들. 그런 채팅 조심해야 돼.
플레이어 육, 바카라 뱅커의
혹시라도 여시 카페 가입되어 있는 사람들, 여시, 어, 아니면 뭐, 여, 여초 카페 있죠?
플레이어가 승리했습니다.
그런 카페 가입되어 있는 사람들 조심해야 됩니다. 여지없이 먹었죠.
밥 드셨어요?
플레이어.
밥?
거기서 지금 나온 소문이거든? 법적 대응 강하게 간답니다, 여러분들. 여성시대, 뭐 이런 거 있잖아.
아, 오늘 카드 잘 나와요.
여초 카페, 여자들만 있는데.
다행이에요. 우리 큐유에이에이치에스님 다행입니다.
일베 여자 버전. 칠, 버티기.
플레이어 뱅커 승리했습니다.
그렇지. 그렇지. 칠 대 육! 까오세요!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뱅커 페어.
야, 이거 이렇게 잘 맞아도 되나?